안녕하세요, 정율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로수의 공연 열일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공연은 제가 지금 재학 중인 상명대학교 대학원 뉴미디어 음악학과의 페스티벌이에요. 훌륭한 뮤지션 선생님들이 대거 출동한 공연인데 감사하게도 저도 작곡과 해금으로 참여하게 되었죠. 제가 만든 곡인 Summer in Seoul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이 곡은 곽진 선생님의 곡 어멍이에요. 제 오랜 친구이자 멋진 소리꾼인 김혜람 씨와 함께 공연을 했습니다. 속이 뻥 뚫리는 멋진 판소리와 병창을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에 김혜람을 검색해보세요. 귀여운 유치원생 혜린이부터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정말 신나고 고마웠던 날이었어요. 제 음악을 좋게 들어주셔서도 감사했고요. 혼신의 힘을 다해 연주했고 후회가 남지 않는 무대였어요. 그걸 알아봐 주신 사람들이 있어 더욱 행복했답니다. 무대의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수연아, 고생했다. 너 굉장히 애절하면서도 강한 힘이 있구나.
수연이 축하한다고. <laughs> 수연이 악기 세계가 넓어진 것 같아. 음악의 세계가. 멋있어. 짱이야.
너무 멋있어.
쌤이 스페이스 해준다고 하셨어요.
빠이빠이. 저는 뒷풀이 갈게요.
그럼 이만 해줘야죠.
네?
Adiós, adiós 해줘야죠.
아, 네.
그럼 이만.
그러면은 여기서 예니네 공연장으로 한번 워크해 보겠습니다. 뿅!
뿅!
네? 예니네 공연장이요? 그래요. 한번 또 가봅시다. 이 뒤태 미인들은 누구시죠?
어? 어, 좀.
예니야! 예니예요.
네.
우리 예니 진짜 예쁘죠? 예니가 열심히 공연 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졸업연주 때 예니는 1시간을 독주로 다 채웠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연습하고 바빴거든요. 그동안 진짜 진짜 수고했다고 멋졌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고생했어 우리 예니. 예니야 화이팅!
정말 멋진 예니 공연이 끝났습니다. 한번 축하해주러 가볼까요?
이거는 예니를 위한 꽃이에요. 이걸 들고 박예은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주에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최강 귀요미 호강. 저는 최강 이쁜 주디예요.
예은이 공연을 방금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너무 감동적이고요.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번 첫 번째 독주에 이어 곧 이어서 두 번째 독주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박수!
예니가 방금 독주를 끝냈는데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쵸? <laughs> 예니가 너무너무 잘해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고 이제 박예은 졸업연주 끝나고 저도 공연 끝났으니까 일하는 일밖에 안 남았어요. 박예은 일해라. <laughs> 너무 고생했고 예니야 사랑해.
예은이 졸연이 끝났어요.
자, 조난희 씨 오늘 반주까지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
정신없어 죽겠어요.
아, 제가 연기쟁이에요.
여기 봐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율과 예니 공연 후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11월 세로수 영상은 모두 브이로그인 거 아시죠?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럼 이만 아디오스!